자, 이번엔 배운 걸 가지고 1부터 50까지 합을 한번 구해볼게. 선생님이 지금 1부터 차례로 50까지 합은 1, 2, 3, 4, 5, 6, 7 다 더하는 거 아니라고 했지. 앞에서 배웠는데 1, 2, 3 얘를 쭉 더해서 어디까지? 48, 49, 50까지. 자, 그러면 얘를 반대로 50, 49, 그 다음에 48 쭉 더해서 3 더하기 2 더하기 1 같은 거를 두 번씩 더하면 위아래로 두 개 더하면 51, 두 개 더하면 51, 지금 전부 다 51. 이렇게 쭉 48 더하기 3도 51, 49 더하기 2도 51, 그 다음에 50 더하기 1도 51. 이렇게 쭉 똑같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한다라고 했어? 자, 처음 수, 그 다음에 마지막 수, 그 다음에 여기에서 수의 개수 한번 구해볼까? 수의 개수 50에서 끝에 수에서 처음 수 빼주고 더하기 2를 하면 50개. 그러면 수의 개수 곱해주고 똑같은 거 50도 두 번, 1도 두 번, 2도 두 번, 두 번씩 썼으니까 나누기 2로 해서 구해준다라고 했단 말이야. 자, 그러면 결국 51 곱하기 50 나누기 2지? 51에서 50을 곱하면 얼마지? 2550 나누기 2니까 얘는 얼마야? 1275. 그래서 1부터 얼마까지? 50까지의 합은 얼마다? 1275다. 이렇게 구해주는 거다.